동물원에는 가고 싶지만 여름이라 밖은 너무 더워서 주렁주렁에 다녀왔어요. 여기는 유모차를 밖에 대고 들어가야 해요.
우와. 너무 신기하지?
엄마 두 개밖에 없어.
두 마리가 진짜 닮았다. 이름이 마리랑 소다래.
조금 구경하다가 바로 간식부터 먹으러 왔어요. 바로 옆에 실내 놀이터가 있어서 정말 재밌게 놀았네요. 수달에게 먹이 주려고 줄을 섰어요. 먹이로는 오이를 잘라서 주셨어요. 손에 쭉 뻗어서 오이 나눠주기. 너무너무 귀여운 수달들. 사람 손같이 생긴 수달 손. 빠르게 가져가는 스킬 good. 그리고 귀여운 펭귄들도 보고요. 조그맣고 귀여운 펭귄들. 멀리서 사막여우도 구경했어요. 거북이랑 토끼들도 만났어요. 다음은 코아티 친구들에게 밥 주러 왔어요. 코아티의 다른 이름은 긴코 너구리래요. 엄청 빠르게 잘 돌아다니더라고요. 위에서도 먹느라 바빠요 바빠. 이번엔 코코투칸을 만나러 왕부리 골짜기로 이동. 생각보다 커서 조금 무서워하긴 했어요. 사람 팔에 올라와서 맛있게 먹이를 먹는 코코투칸. 그 다음엔 물고기들 먹이를 주고요. 홍학도 만났는데 먹이에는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거북이들을 다시 만났고 2시간 넘게 즐겁게 놀면서 아이들이 행복한 시간 보냈네요. 먹이는 안에서도 밖에서도 구매 가능해요. 주렁주렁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